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전문 방송인은 저희 미모의 쇼호스트 박상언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소개를, 네.
저는 쇼호스트 한 지 이제 이십 년 넘었고요. 음, 나이는 상상에 맡기시면 돼요. 열여덟 살 때부터 시작했다고 해도 제 나이가. <laughs> 근데 진짜 피부는 끊임없이 노력하면 확실히 보답을 좀 하는 거라서 저는 정 원장님한테 전문적으로 계속 관리 받아온 지 한참 됐거든요.
음, 오래됐죠.
음, 그래서 오늘은 중년이 넘어가는 여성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시간을 제가 대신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음.
혹시 저희 유튜브 한번 보셨나요?
살짝? 근데 뭐 원장님이 저랑 있으니까 이렇게 활짝 웃지 혼자 있으면 잘 안 웃으시더라고요.
네. 음. 네. 아, 힘들어요. 네.
필요하실 때 잘 불러요.
아, 네. 제가 <laughs> 그런 거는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유튜브 구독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좀 출연도 좀 해주시고 종종 좀 <laughs> 네, 좋습니다.
대신에 뭘 자꾸 해줘야 돼. <laughs> 아, 조태구알 제가 할게요. 아, 욕 아니고, 욕 아니고.
네.
음.
앞으로도 계속 좋은 피드백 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열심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저는 화면에 얼굴이 진짜 많이 나오는 직업이잖아요.
음.
조금만 달라져도 진짜 주변에 열 명, 스무 명이 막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피드백이 진짜 정확할 수밖에 없어요.
음.
자신 있으세요?
아, 뭐, 저야 뭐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잘 해봐야죠.
<laughs> 맞아요.
좀 부담은 되지만 그 쇼호스트들이 이런 피부에 되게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떤 것들을 좀 이렇게 많이 신경을 좀 쓰는지.
음. 요즘에는 뭐 젊은 분들도 워낙 사실 피부과를 많이 다니잖아요.
음,
근데 꼭 굳이 피부 전문의가 아니더라도 진짜 다른 클리닉이라도 열심히 다닐 정도로 관리를 꾸준히 많이 해오는 거라서.
음,
그리고 요즘은 홈쇼핑의 쇼호스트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사십 대가 넘거든요.
음,
어머님들이 티비 홈쇼핑 많이 보시잖아요.
음,
그러면 당연히 나이 들어가는 피부, 노화되는 피부, 안티에이징, 항노화 이런 쪽으로 제일 관심이 많아요.
음,
사실 뭐 잡티 생기고 이런 거는 그냥 십 회 티켓팅하고 마음만 먹고 베드에 누우면 진짜 많이 좋아지거든요.
음, 달, 음, 음,
근데 흐르는 살, 처지는 피부, 아니면 진짜로 패인 주름, 뭐 이런 것들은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음,
진짜 관심이 많죠.
음.
늙어가는 사람들.
그죠. 보통 이렇게 상원 씨도 보면은 이 메이크업이 참 문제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두 가지 라인을 보는데 첫 번째 라인은 잦은 메이크업 때문에 피부가 자꾸 예민해지고 그다음에 붉어지고 약간의 색소들 그런 것들을 이제 피부 라인을 하나 보고, 또 하나가 지금 상원 씨 말씀한 것처럼 약간 이게 contouring의 변화들, 노화되는 거, 안티에이징이라고도 표현하는 것들, 그런 두 가지를 하는데 피부는 이렇게 조금 해놓으면 조금 좋아졌다가 또 금방 안 좋아져서 또 오고 막 그러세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한 이, 삼 주만 메이크업 하지 말고 좀 이렇게 해봐라 그러는데 또 생계를 하지 말라 그럴 순 없으니까.
아, 왜냐하면 저는 방송하러 일을 해서 돈을 벌어 여기로 오는데 자꾸만 그걸 하지 말라고 해서 둘 중 하나 택해라.
<laughs> 아, 네.
내가 화장하고 피부가 나빠져서 돈 벌어 다시 오는 걸 원하냐, 아니면 일을 쉬고 여기를 안 오는 걸 원하냐. 그랬더니 원장님이 계속 쭉 화장을 하시라고.
네.
<laughs> 쇼호스트를 육십 살까지 하라고.
또 그런 것까지 다 말씀하시고, 네. 그래서 오늘은, 아, 그렇죠.
음, 유튜브니까. 아.
그러니까 이렇게 역시 <laughs> 전문 방송인하고 해봐야 이거 느낌을 아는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음.
아, 네. 진땀이 좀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상원 씨한테 할 시술은 안티에이징 시술이에요. 써마지랑 울쎄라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비싼 거, 그죠?
비싼 걸로 유명하죠.
이 써마지가 러닝 코스트가 엄청나게 비싼 레이저로 유명한데 그게 이제 특허들도 많이 풀리고 우리나라에서 개량된 그런 레이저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일 세대 개량된 것들이 한번 나왔고 지금 이제 이 세대라고 나오는 것들이 써마지보다 출력이랑 이런 것도 더 동일하게 만들어 놓고 또 불편함도 되게 줄여 놓고, 일단 제일 좋은 거는 거의 효과는 써마지랑 동일한 것 같은데 통증이 좀 적어요.
오.
그래서 써마지 할 땐 수면 마취하고 막 그래야 되지만 오늘 한 텐써마라는 장비는 이렇게 마취 없이 바르는 마취 정도만, 네, 그렇게 할 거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텐세라라 그래서 저희도 이제 울세라를 쓰지만 또 비싸고 그것도 좀 아픈 게 심해요.
오.
텐세라라는 장비가 있어서 오늘 그거를 좀 해드려 볼 거예요.
음. 오늘은 제가 받아보고 <laughs> 어떤지 진짜 냉정하게 평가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저는 써마지나 울세라도 워낙 많이 받아본 피부이기 때문에 그 차이를 저는 좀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좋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그 레이저 하는 자세한 이야기들은 저희가 레이저를 하면서 그렇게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하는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마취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전기가 가고 있는 거고, 레이저는 이제 스탬프로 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이제 무빙을 좀 할 수도 있어요.
음.